안녕하세요, 뻥태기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뻥태경과 함께 아이오닉 5가 아닌 아이오닉 6와 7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왜 이렇게 웃어요?
<laughs> 아니, 원래는 아이오닉 5가 지금 너무 잘 팔려가지고 사전계약 판매가 하루 만에 완료가 돼가지고,
네. 그러니까요. 아니, 뉴스 보니까 2만 대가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정확히 따지면은 이제 26,000대가 넘었죠.
와, 이 수치면은 카니발, 뭐 그랜저를 다 뛰어넘는 수치라고 하는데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2만 5천 대가 계약이 사전 계약이 이루어졌다면 엄청난 거거든요.
그죠?
거의 1년치 판매량이 다 된 건데, 이게 근데 지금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이 전기차 취소율도 굉장히 높잖아요.
엄청난 거죠. 네. 그쵸.
왜냐면 이 보조금을 당첨이 돼야 되는데 과연 이 2만 5천 대, 뭐 2만 분이라고 합시다. 2만 분이 과연 이 차를 받을 수 있을까요?
받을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는 컨버전이고요.
네.
실계약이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그때 가서는 이제 취소자도 많을 거고.
그쵸.
근데 이제 전기차가 이제 아시겠지만 테슬라 모델 Y를 계약하려고 하셨던 분들이 아이오닉으로 많이 계약을 넣었어요.
맞아요. 많이 넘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넣기만 했어. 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지금 근데 이제 모델 Y도 이제 스탠다드 버전은 지금 판매 중지가 됐잖아요.
그죠. 아예 판매가 정지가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전 세계적으로 다 아예 사이트에 판매 중지가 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이오닉 5로 많이 넘어오신 것 같은데, 일단 아이오닉 5 굉장히 지금 취소율보다는 저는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으로 실질적으로 구매를 많이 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좀 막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그러면 계약을 하면은 전기차 보조금 받는 거에 대해서는 제약이 같은 게 없는 거네요.
네, 그렇죠.
아, 당첨만 된다면 바로 보조금을 받아가지고 차량 구매까지는 어렵지 않다.
네. 네. 어이, 그럼요. 네.
자, 아이오닉 5에 이어서 이제는 아이오닉 6의 관심도 굉장히 높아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실제로 보고 오신 뻥태경의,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꿈을 꿨다고 말을 해야죠.
아, 근데요, 형, 이걸 제가 알아봤는데 꿈을 꿨다고 해도 만약에 문제 삼는다 그러면 짤없이 걸린다고.
예. 네. 네. 아, 정말요?
네.
아, 진짜요? 아, 제가 상상을 했어요.
그럼요. 아, 상상을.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지만 그냥 상상의 한 거니까 뭐 조사가 들어와도 우리 뻥태경이 상상으로 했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네네. 네. 어? 아니, 왜냐면은 모든 차가 컨셉카가 공개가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죠?
그 컨셉카를 비로소 내 꿈에서 막 나오고 제가 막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죠.
네.
상상의 욕이 나오겠다.
상상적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자, 오늘 영태경과 함께 아이오닉 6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
네.
이 아이오닉 6가 프로페시라고 이전에 현대자동차에서 공개한 컨셉트카가 있잖아요.
네, 프로페시. 네.
그 프로페시의 컨셉트카의 모습 그대로 해가지고 아이오닉 6라는 이름으로 내년에 출시한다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네. 네.
맞나요?
맞아요.
그럼 아이오닉 6에 대한 정보 한번 공개 좀 해주십시오.
정보요?
네.
제가 상상한 거예요?
아, 그럼요.
상상과 꿈!
상상과 꿈에 나오는 아이오닉 6.
<laughs> 네, 아이오닉 6 같은 경우에 지금 실내적인 부분도 그렇고 아이오닉 5랑은 전혀 정반대인 차량으로 나와요.
네. 정말요?
네, 특히 제일 이쁜 게 ambient.
Ambient light. 지금, 와, 이 프로페시가 나온 이 ambient light 그대로 나오는 건가요?
네, ambient light가 그렇죠. 네, 그대로 ambient가 화려합니다.
와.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제 채널에도 제가 방송을 했지만은 핸들에 아이오닉 5가 이제 구멍이 나 있잖아요.
맞아요.
약간 이렇게 구멍이 나 있거든요.
네.
하지만 아이오닉 5에는 아무런 기능이 없어요.
맞아요.
네, 디자인적인 요소만 지금 볼 뿐이지, 하지만 아이오닉 6부터는 그 구멍 자리에 LED가 들어가요.
아, 약간 감성도 되게 추가가 되는구나.
거기에 기능이 추가가 돼요.
와, 이 터치로요?
착착.
아, 이렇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 거?
<laughs> 제스처 착착. 에? 꿈과 상상의 나라로.
아.
<laughs> 아이오닉 5에서 부족한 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이오닉 5에서 부족한 점 글쎄요. 어떤 게 있나요?
네. 이 전기차지만 출력적인 부분.
아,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뭐 가속 성능이라든가 그게 조금은 아쉬워요.
네. 네.
그런 부분을 보완을 해서 나오는 차가 바로 아이오닉 6입니다.
야, 아이오닉 6의 디자인이 지금 이 Prophecy 지금 거의 뭐 레터링이라든지 약간 이미지샷 뭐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유출샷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네.
거의 뭐 포르쉐 911과 굉장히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네.
모델 3랑도 약간 느낌도 좀 비슷하고.
그죠. 프론트 모습은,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나오는 거는 쿠페형 세단처럼 나온다 그러고 마력은 600마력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스팅어랑 비슷한 디자인으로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제로백이 3초대라고 조상님이 야, 뻥태가 제로백 그 정도로 나온다 라고 알려주시는 거야.
네. 네.
아, 조상님이.
조상님이요. 3초대. 이거 거의 포르쉐 아닌가요?
예. 그렇죠. 제가 또 정씨가문 아닙니까?
와. 그럼요.
<laughs> 또 이제 현대자동차 정의성 부회장님 또 계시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같은 핏줄일 수도 있는.
<laughs> 아, 정의성 회장님이시구나. 아, 예, 예.
그럼요. 아니, 그러면 3초대면 600마력에 3초대면 진짜 거의 퍼포먼스적으로도 엄청난 차인데 쿠페형 세단처럼 굉장히 날렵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테슬라에는 모델 S가 있지 않습니까?
네.
모델 S의 출력적인 부분, 그러니까 그런 마력과 토크, 전기차 내에서 그런 부분을 그냥 그대로 보여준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와, 엄청나네요.
엄청나죠?
기아 자동차에서도 아이오닉 5가 아닌 아이오닉 6와 경쟁할 수 있는 고성능 모델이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그 모델과 그런 직접적인 경쟁을 하는 게 아이오닉 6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거의 비슷하죠.
그럼 가격도 사실 궁금해요.
네. 가격적인 부분은 솔직히 아직까지는 저한테 피드백이 온 건 없어요.
네. 아, 아직 그 유착 관계에서 알려준 게 없네요.
네. 아니, 유착 관계를 하면 안 된다니까요.
네. 아, 네, 네. 아, 조상님이.
조상님이 가격은 아직 모른다 <laughs> 라고 하신 거지.
아, 그러면 이건 뻥튀기 오피셜로 대략 얼마 정도에 나올 것 같나요?
<laughs> 제가 느꼈을 때는 지금 이게 만약에 가격을 얘기를 하면은 분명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이 전기차 누가 현대 거를 그 돈 주고 사라고 나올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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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예요?
예.
대략 그냥 생각했을 때.
6천, 7천이에요.
근데 6천, 7천이라도 600마력이 제로백 3초면은 괜찮은 거 아니에요, 솔직히?
네. 네. 근데 이제 이거를 모델 S도 지금 가격이 거의 막 1억대잖아요.
네. 그죠?
그잖아요. 근데 이제 사람들은 생각하기에 아, 현대자동차인데 전기차가 6, 7천이면 누가 사?
오.
특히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보조금.
그죠. 6천이 넘어가게 되면 보조금이 이제 내려가니까.
네. 근데 현대에서는 보조금을 50%라도 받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1억 미만을 낮춘 거예요. 네, 원래 차로만 봐서는 메이커 회사만 따지고 그냥 번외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정말 1억이 넘는 차예요, 그거는.
아. 그럼요. 그죠. 1억에 가까울 만한 금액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금액을 보여줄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요. 그쵸. 네.
이 아이오닉 6에 대한 그 디자인에 보면은 이 전면부의 디자인과 이 GMP, 이 전기차 플랫폼이죠.
네. 네.
이 휠베이스가 엄청나잖아요.
네.
아이오닉 5만 해도 휠베이스가 거의 3m가 넘어가는데 이 정도 휠베이스면 대형 SUV, 물론 뭐 미국에서는 뭐 중형 미들급 SUV긴 하지만 팰리세이드보다 휠베이스가 넓어요.
그죠?
근데 아이오닉 6 역시도 더 큰 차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이오닉 5보다는 휠베이스가 더 길 거 아니에요?
살짝 길죠.
살짝.
네. 살짝 길어요. 그러니까 약간 아이오닉 5는 약간 해치백 스타일로 나온 거잖아요.
네.
하지만 아이오닉 6는 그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스포츠형 쿠페 스타일로 나온 거잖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더 길어 보이죠. 네. 지금 현존에 나와 있는 모델 중에서 스팅어가 굉장히 좀 커 보이잖아요.
네.
스팅어보다 약간 더 긴, 네, 약간 더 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스팅어보다 약간 더 긴. 야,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네. 스포일러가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아, 예.
스포일러가 어떻게 해요? 그것도 어떻게?
우리 조상님이 스포일러 자동으로 아마 움직일 것 같아 <laughs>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 자동으로 스포일러가.
네.
그동안 현대차에서 스포일러가 나온 차는 없었잖아요.
그렇죠.
처음으로. 그러니까 이 아이오닉 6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 5는 약간 실용성에 포커스가 맞춰진 그런 CUV 모델이라고 한다면 아이오닉 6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달릴 수 있는 쿠페형 세단의 전기차, 어떻게 보면 혁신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차를 만드는 그런 계기라고 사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많은 곳에서는 뭐 자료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뭐 600마력 뭐 이랬지만 거기서 나오지 않은 그런 핵심적인 거는 유착관계 그 조상님이 알려주신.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다른 분들이 많이 한 걸 봤어요.
네. 네.
근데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고 막 그런 부분이 좀 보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근데 맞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자, 네.
아니, 근데 컨셉카의 디자인 그대로 나온 베이스 모델이 바로 아이오닉 5잖아요.
그렇죠.
그죠? 하지만 아이오닉 6 또한 마찬가지로 컨셉카대로 나옵니다.
아이오닉 5 같은 경우에는 포니의 오마주 해가지고 시대를 역행해서 나온 디자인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잘 보면 포니도 약간 CUV처럼 이렇게 각진 그 모습을 그대로 형상화해서 아이오닉 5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이오닉 6 같은 경우에는 Prophecy 처음 컨셉 공개했을 때 난리 났잖아요.
네. 난리났었죠.
이건 진짜 포르쉐다.
네.
근데 그 모습을 그대로 해서 아이오닉 6가 나온다고 하는데 실제로 보고 오셨는데 어떠셨나요?
그대로. 네. 아니, 왜 자꾸 실제로 보고 왔다고 그래요?
아니, 안 보셨어요?
아니, 안 봤어요.
아니, 근데 제가 지금 뻥태기한테 들었던 이야기로만 따지면 이 뒤 휀다가 진짜 엄청나다고요.
네.
빵빵.
진짜 빵빵해요.
이게 그냥 우리가 그냥 막 차 리뷰하다 보면은 뒤에 휀다가 이렇게 좀 볼륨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네.
포르쉐보다도 더 빵빵한 휀다.
네.
이거 진짜
포르쉐가 왜 992 같은 경우도 휀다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뒤 휀다가.
그쵸?
근데 얘도 엄청나게 큽니다.
그러니까 이 볼륨감이 엄청나게 크고 뒤에 쿠페형 라인처럼 정말 날렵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프로페시의 컨셉트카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온다고 해요.
네. 그렇죠.
약간 이제 컨셉트카에서 양산으로 바뀌면 조금 밋밋해지고 평범해지는데요. 아이오닉6의 실물 디자인은 정말 컨셉트카인 프로페시와 거의 그대로다.
그대로입니다.
게다가 문짝이 4개인 그런 4도어지만 실내 공간이 휠베이스가 굉장히 전기차 특유의 넓잖아요. 그 다음에 이 GMP 플랫폼이 평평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실내 공간도 쿠페형 세단이 되면 막 좁고 답답하고 뭐 AMG GT 4도어, 뭐 CLS 다 좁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하지만 이 아이오닉 6는 실내 공간도 정말 생각보다 여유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뒤태가 착살이라고 그래요. 그죠?
<laughs> 아니, 뒤태가 근데 제 뒤에 리어 디자인이 그 프로페셔널 그 이제 컨셉 카 디자인을 보면 약간 좀 너무 미래지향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왜 이렇게 웃는지 아세요? 네. 네네네.
그대로 나오는 거야.
그럼, 그렇죠.
그대로, 예, 그대로 나온다고 조상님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영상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laughs> 네.
나오는 그 LED, 이 라인들 자체가 다 그대로 나온다는 이야기고요.
네.
앞에 헤드램프 디자인 역시도 프로페시에 보여줬던 그 헤드램프 디자인을 그대로 가지고 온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내년 언제쯤 예상하세요?
내년 지금 현재 4월에서 5월 정도 보고 있어요.
내년 이맘때쯤 나오네요.
네네. 이맘때쯤 나오는데 문제가 있어요.
네. 뭐죠?
지금 현재 그 자동차 이제 전문 이제 기업들이 이제 반도체 때문에 지금 부품이 수급이 잘 안 돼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많이 delay가 되고 있고 지연도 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 출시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기정사실화가 된 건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확정이 되면은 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한번. 아이오닉 5도 그 때문에 조금 미뤄진다는 이야기도 좀 있더라고요.
지금 현대 측에서 지금 얘기하는 거는 뭐 생산 라인을 뭐 중단을 한다거나 그거는 절대 아니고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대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world warranty로 공개를 했잖아요.
네.
해외에서도 사전 계약을 같이 받았거든요.
네네네.
같은 날짜로. 하지만 우리나라는 이제 뭐 자국의 자회사다 보니까 그 계약금이 10만 원밖에 안 하잖아요.
그럼요.
근데 해외에서는 달러로 환율로 따지면은 한 130만 원 정도.
오, 생각보다 크네요.
그러니까 실구매자들이에요.
그죠.
근데도 계약자가 많대요. 예, 그러다 보니까 내수형과 수출형을 동시에 같이 생산을 하기 때문에 시간적 요소가 조금 굉장히 시간 좀 delay가 될 것 같다라는 얘기는 나와요.
큰일 났네요.
왜요?
형 동호해야 되는데.
아, 괜찮아요. 어차피 우리 회원님들 딴 데로 안 갈 거잖아요.
<laughs> 딴 데 가면 어떻게 돼요?
<laughs> <laughs> 알았어요.
자, 근데 이 아이오닉 6에 대한 기능적인 요소도 되게 지금 포인트잖아요.
네.
아이오닉 5만 해도 정말 획기적이고 뭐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요. 아이오닉 6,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자율주행 3 그 기능이 거의 고속도로에서 주행했을 때는 핸들을 안 잡고 가도 될 정도로 완전 무인화가 된다고 하는데요.
테슬라의 이제 오토파일럿이 있죠.
네.
오토파일럿 기능이 그대로 이제 아이오닉 6에도 투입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거의 진짜 반자율주행, 막 그냥 약간 핸들 꼭 잡아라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 핸들 잡아라는 느낌도 없이 그냥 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저희끼리 흔한 말 있잖아요. 반자율주행이 아니라 반의 반의 반자율주행.
아, 이 말 잘해 역시.
<laughs> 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리고 실내에 들어가면은 새로운 기능들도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아이오닉 6에 대한 기능들도 한번 좀 설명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엄청나게 많아요. 네. 기능적인 설명은
아, 왜요? 지금 또 빼시는 거예요?
아니, 빼는 게 아니라요.
네네네네.
이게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차를 아직까지 뭐 실제로 실물을 보고 한 건 아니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실물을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래도 구독자님들이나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좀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저는 솔직합니다. 솔직하게 해야죠.
그죠.
예, 예.
솔직해야 되죠.
거짓말하고 싶지 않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아이오닉 6가 어느 정도 윤곽이 좀 더 잡히고 그 다음에 정보가 들어오게 되는 대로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충전까지는 거의 80%?
똑같죠?
한 18분이면은 80%를 채우고요.
네. 네네, 네네.
5분 충전하면 100km를 갈 수 있게 충전이 된다고 하는데요.
네. 네.
아니, 우리 뻥튀기 조상님들이 얘기해준 정보들 조금만 더 이렇게
아, 조상님이 얘기해 주신 게 또 뭐 하나가 있었는데 이게 꿈에다 나온 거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주행 가는 거리가 아무래도 아이오닉 5랑 동일할 것 같다라는 얘기는 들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얘기해주세요. 아, 더 늘어나는 게 아니라 그냥 동일하다.
늘어나진 않아요. 네, 동일하게.
아하.
왜냐면 근데 이 GMP가 어느 정도 한계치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한정되어 있어요. 예, 그런 것도 좀 있고, 차체가 진짜 너무 커져서 더 추가할 수가 있다면 바닥에 더 추가할 수 있다면 주행하는 거리가 더 늘어나겠죠.
그죠? 네.
예, 우리가 뭐 주행가는 걸 더 늘리게 하면 되죠. 우리가 사제로 보조 배터리를 그냥 샤오미 같은 거 그냥 막 뽑아가지고.
어떻게요? 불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일단은 조상님들이 더 나오실 것이야, 꿈에서.
네.
예, 나오셔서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또 방송에.
아, 그죠?
네.
아니, 뭐, 이거 얘기 들어보니까 댓글로 현대자동차 플러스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아, 네네네. 그런 말 너무 많아요. 네.
여러분 생각했던 그게 맞습니다.
아, 뭔 소리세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어쨌든 오늘 아이오닉 6에 대한 뭐 자료 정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는데요. 뭐 되게 다른 분들도 정리를 워낙 잘해주셔가지고 저희도 그걸 보면서 참고를 되게 많이 했습니다.
네. 네네네.
자, 어쨌든 아이오닉 6에 대한 기대감도 우리가 좀 차후에 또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우리 뻥태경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네. 네네.
아이오닉 5 이제 조만간 출시가 되면 또 뻥태경과 함께 재미난 콘텐츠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퍼포먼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이오닉 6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전기차부터 퍼포먼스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이 아이오닉 5만 해도 제로백 5초대에 마력이 뭐 300마력이 넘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사륜구동 한해서.
네.
근데 이 아이오닉 6 같은 경우는 600마력 3초대, 이 미친놈이거든요.
네. 네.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어쨌든 이 아이오닉 6에 대한 것도 추후에 정보가 더 나오면 여러분들께 한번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바! 아, 잠깐만요! 아이오닉에 관심 있는 분들은 네이버에
아이오닉클럽.com.
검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가입 많이 해주시고요.
네.
뭐 또 지금 가입 인사를 남기면 뭐 선물 준다면서요?
아, 아이오닉5 사전계약 인증하시는 분들한테 선물을 지금 웬만하면은 100분이면 100분, 200분이면 200분 다 드리려고요.
네. 와, 아이오닉 차를 준다고 선물로.
차를요?
네.
네, 들어가세요.
선물 다 주는 거죠.
<laughs> 네.
네, 사전 계약하신 분들 사전 인증하시면 선물 다 드린다고 하니까 아이오닉 카페 가서 다들 가입 인사 하나씩 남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네.
영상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들 가겠습니다.